반 고흐의 편지. 1873년 7월 2일 런던에서. 사랑하는 벗들에게. 마음은 오래전부터 당신들께 편지를 띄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이 그 마음을 따라가지 못한 채 오늘에야 이렇게 조용히 펜을 듭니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단정하게 꾸며진 그 따뜻한 보금자리에 기쁨이 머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기회가 허락된다면 짧은 안부라도 들려주십시오. 기다리는 마음이 자꾸만 애가 타는걸요. 이곳 런던에서도 저는 평온히 지내고 있습니다. 새롭고 아름다운 것들이 시선을 사로잡고 운 좋게도 마음에 드는 하숙집을 구해 이제는 이 도시의 삶에 조금씩 스며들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헤이그에서의 기억은 잊히지 않습니다. 포텐 거리의 조용한 저녁들, 정다운 얼굴들, 따뜻했던 공기. 그 시절로 다시 걸어 들어가고 싶을 만큼 종종 그리움이 밀려듭니다. 지금 근무하고 있는 이곳 지점은 단순히 물품을 보관하는 창고와도 같아 헤이그에서의 활기찬 나날과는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사람이란 어디서든 익숙해지는 법이겠죠. 매일 6시가 되면 일을 마치고 걷거나 책을 읽거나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그 시간들이 저에겐 무엇보다 소중한 위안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동네는 참 고요하고 단정합니다. 이곳이 런던이라는 사실이 무색할 정도로 작은 정원과 꽃, 나무들, 그리고 고딕풍의 건물들이 거리에 질서 있게 자리하고 있지요. 시골 풍경을 만나려면 30분 남짓 걸어야 하지만 그 시간조차도 즐겁습니다. 하숙집엔 피아노가 있고 음악을 사랑하는 독일인 세 사람과 함께 지냅니다. 저녁이면 피아노와 노랫소리가 벽을 타고 은은히 흐릅니다. 그 정경 또한 큰 위로가 됩니다. 런던에서 인상적이었던 장면 하나를 꼽자면 하이드 파크의 로튼로를 들 수 있겠습니다. 넓고 밝은 길 위로 수백의 숙녀와 신사들이 말을 타고 유유히 오가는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도 같았습니다.
도시 곳곳의 공원마다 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나고 그 속에서 서 있노라면 시간이 흐른다는 사실조차 잊게 됩니다. 편지와 함께 얀 반베르스의 시 한 편을 동봉합니다. 헬보이르트에서의 마지막 저녁, 엘리사벳이 제게 손수 적어주었던 시입니다. 그녀는 제가 이 시를 아낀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시 속엔 브라반트의 정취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당신들께서도 그 울림을 함께 느끼시길 바랍니다. 또한 마리앙의 결혼 소식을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그날의 이야기들도 꼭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생일 목록을 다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예전 것 하나를 갖고 있었는데 그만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펜을 놓으려 합니다. 포텐거리의 모든 분들께 따뜻한 안부를 전해주시고 그대들의 평안과 기쁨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글씨가 다소 흐트러졌다면 밤이 깊었음을, 그리고 저의 마음이 조용히 잠들 준비를 하고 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 고요한 이 밤, 안녕히 계십시오. 당신들의 벗, 빈센트 드림. 편지에 첨부된 시, 저녁 종소리, 얀 반 베르스. 저녁 종소리가 들판을 울리고 해가 노을 속에 지는 순간 여인들은 물레를 멈추고 농부는 고개를 숙이며 기도합니다. 한 예술가도 언덕 위에서 붓과 팔레트를 정리하며 저녁 산책길을 내려옵니다. 그는 마을 아래 황혼의 빛과 고요한 평화를 마음에 담습니다. 소들이 되돌아오고 소녀들이 들꽃을 들고 노래합니다. 아이들은 꽃을 뿌리며 수레에 올라타고 젊은이들은 웃고 춤을 춥니다. 예술가는 숲 뒤에서 그 광경을 바라보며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들의 기쁨을 가장 순수한 기도로 여깁니다. 그리고 그는 무심코 마을로 들어갑니다.